아 씨발 제발! 자, triple kill 이상 승리 시 1000개 미션 바로 마스터이 출동합니다. 인베 때 triple kill 하자. 가자 인베. 늦으면 멋이 없다. 늦으면 멋이 없다. 뭐고? 늦으면 멋이 없다. 늦으면 멋이 없다. 일로 와야지. 일로 와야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잠수다 잠수야 잠수다 잠수다 잠수래지. 늦으면 멋이 없다 했지. 내가 말했지? 말했잖아. 오라고. 알파 피해주고 이거 좀 하는 새끼야. 맞지? 3, 2, 1.
퍼스트 블러드.
게이드 전멸 빼고 탈진 빼고 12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늦으면 옷이 없다고 했는데 팀 안 와서 죽었죠? 저 중국인이냐? 이즈 크레이지 하는 거 보니까 그거 무조건 치고 있다 이거. 블루 먹고 또 꼬이 먹고 늑대 먹고 지금 치고 있어. 3, 2, 1. 잡았다. 이거 먹었다가 벌써? 이걸 이동수 천 레드 했다고 이거? 방풀이야? 기다려 와도 아니지. 점멸 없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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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지? 완벽했죠? Triple kill이 중요해. Triple kill이. Triple kill을 언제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야 이거. 승리는 어차피 내 마이맨을 백도 하면 돼. 아, 1000개가 달려있기 때문에. 자, 오케이. 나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승리는 따놓은 당산이고요. 필패가 입고 잡아주면 싸 좋구요. 뭐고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헤이. 됐어 됐어. Triple kill가 나왔다 이제. 마이도 6렙부터지. Bottom 가서 모르가나 잡고 미포 잡고 그부 잡고 깔끔하게 triple kill 하는 게 맞거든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불안 나왔어야. 2대1? 좋아. 못 잡아 저거? 아비.
로이조임냄새님 별풍선 10개 스무스비합니다.
처치했습니다.
협곡 손 제대로 풀었다. 발냄새 버리고 로이조방인데 로이스테랑 비교하자.
킬레스 왔다 킬레스 왔다 킬레스 왔다 킬레스 왔다 킬레스 왔다 왔다. 그 모래 켜네.
처치했습니다.
베인이 살짝 top 베인 충이거든요 이거 보니까. 살짝 충이거든. 그부도 이거 로이조 TV 구독 안 한 새끼지. 그레이브 자또 하는 동선 자체가. 그부가 마이한테 leveling 밀린다. 저런 건 사람 새끼 아닙니다. 게임은 이겼어. 자, 바닥에서 싸워보자 쓰레쉬야. 야, 이지랑 쓰레쉬 kill 따라하면 안 된다. 쓰레쉬 저마 이런 거 조심해라 알겠냐?
좀 개조로 센스 맞냐 얘들아? 모르가나 개사기는 반지. 아 씨발 초식이 존나 늦게 쓰네? 알바 썼잖아. 모르가나 속바 몇 초냐? 어? 깔끔하고요. 모르가나 좀 한다. 손 가볍다 모르가나. Triple kill을 언제 하느냐인데. 와 느낌 있네 진짜. 느낌 제대로인데.
로이조임냄새님 별풍선 10개 스몰티비합니다.
응, 그거 존나 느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헤헤. 아 감사드려요 이분들 이렇게 고마워. 못 잡았지. 못 잡았지. 못 잡았잖아. 그래야. 아 씨발! 존나 열받네 진짜. 씨발 스매시 좀 떼주면 안 되지 니가. <laughs> 미포 근법이 넓네. 야 전력 전력 전력! 전력 10 9 8 7 6 제발 3초만 더 3초만 3초만 3초 2초 1초 써! 그렇지. 이래서 로이가 다른구나. 에헤이. bottom 갔는데 이거 무리하지 말지. 이래서 로이가 다른구나. 너건 지렸고. 싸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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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라. 미치게 한다. 미치게 싸워. Triple kill 여기서 간다. 여기서 triple kill 간다. 아 그거 아니다. Double kill. 야 자자자 마야 모르가나 모르가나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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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모르가나 와봐. Triple kill. 아 씨발 시간 지났네. 야 왔다 왔다 왔다. 강 나왔다 강 나왔다 강 나왔다. 강 나왔다 강 나왔어 강 나왔어. 둘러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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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러쌌어. 야 소야 kill 따라와 kill 따라와. 내가 만든 거야 내가 만든 거야. 소야 kill 따라와 kill 따라와 안 돼? 야 소야 내 거야. 야 소야 내가 만든 거야. 여기 내 구역이야 개새끼들아. 아씨 분명히 온다. 얘들 분명히 와. 여기 레드 먹으러 미포그브 베인 모르가나 분명히 와. 이제 자 싸움 건다. 도망가는 척 하다가 싸움 걸어 싸움 걸어 싸움 걸어 싸움 걸어봐 싸움 걸어봐 싸움 걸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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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보라고 이 새끼들아.
아, 나이. 아니, 싸우라고! 이제야 니가 못 박으라 킬 따라하려고 씨발. 이제야 안 무빙해라. 앞이냐 탔으면 내가 다 잡았잖아. 트리플 킬 잘 하, 씨발. 나서스 어디가 있냐. 몸빵하지. 아, 존나 답답하네 진짜. 답답해 진짜. 자, 블루봉으로 에코 잡고 미포 잡고 모르가나 잡고 트리플 킬 인정? 10인정. 자, 여기 100% 온다. 여기 100% 와. 웨이브도 먹으러 와야 되고 에코 온다. 여기서 기다리자. 여기서 기다려. 나오면 바로 쏜다. 자, 나와라. 줄줄이 비했나? 줄줄이 비했나? 자, 나와. 나와. 일단 설계.
적을 파괴했습니다.
설계, 설계, 얘들아. 게임 길게 가려고 설계. 아, 서렌 나오잖아. 인정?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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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쓰레쉬, 싸워봐. 싸워봐, 쓰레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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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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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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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내 킬 따라할 거잖아. 오케이, 됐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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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야수 던져, 야수 던져, 야수 던져봐. 던져봐, 야수 던져봐, 던져봐. 오케이. 던져, 야수. 잡지 말고, 개새끼야! 여기 내 세상이야! 아, 씨발, 제발! 아, 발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모르가나 속박 존나 개 미친 전멸, 씨발. 이거 트리플 킬 인정해주세요, 진짜 형님. 한 번만요. 저 이거 못 받으면 잠 못 자요, 진짜. 기부베인 와봐. 기부베인 와봐. 와봐. 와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모르가나가 뭉쳐다녀가지고 이 CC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안 좋아, 좁은데 안 좋아. 좁은 거 안 좋아. 어떠라 안 좋아. 안 좋다, 안 좋다, 안 좋아.
애들 자꾸 안 나오네. 아, 이거 triple kill 각이 안 나온다 이거. 장로에서 한타 열자 그러면. 장로가 장로 오게, 장로 오게. 오게 장로. 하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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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침 말고. 하자라 하자라 하자라. 뒤지리 가 뒤지리 가 뒤지리 간다 뒤지리 간다 뒤지리. 됐어! 이걸로 이것이 뒤치림으로 미션을 성공하네. 이래서 로열을 나는 거지. 장로 안 보고 씨부라 뒤치니까 존나 날카롭지. 개발! 와, 발냄새 살아났다. 다음부터 기회줄게. 이 넥서스 믿는 판단 맞았어 야들아. 영광의 상처. 발 진작에 부어올랐다. 찍혀가지고 진짜로. 와, 미션 때문에 흥분해가지고 발 찍혀가지고 지금 피멍 들었다. 좆됐다. 와.